안녕하세요. 남이 알려주지 않는 꿀팁까지 알려드리는 발송배전기술사 김발송입니다. 오늘은 공부 꿀팁이라기보다 면접장에서 도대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저에게 공부 방향을 상담받으신 분들 중 어떤 분은 경력이 해당 분야 기술사와 맞지 않아 면접을 미리 걱정하는 분들이 계셨습니다. 물론 걱정될 만한 사안이지만 우선 필기 전형 먼저 합격하는 것이 중요하고 면접 전형 또한 하나의 수험 과정이므로 경력이 많으면 유리할 뿐이지 절대적인 합격을 보장하는 것은 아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면접장이 어떻게 이루어져 있고 어떤 유형의 질문 그리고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에 대해서 상세하게 다뤄보고자 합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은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 부탁드리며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응시자격 서류 제출이 끝나면 면접 준비가 시작됩니다. 응시자격 서류 제출 관련 영상은 위 카드 영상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면접 전에 준비사항으로 우선 정장을 준비해야 합니다. 꼭 정장을 입으라는 문구는 못 본 것 같은데 대부분 사람들이 정장에 타이까지 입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면접을 준비하실 때 어떤 질문이 나올지 몰라 방향이 흔들리시는 경우를 많이 봤는데 면접도 하나의 수험 과정이므로 기본을 탄탄하게 공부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력카드는 계속 수정을 할 텐데 제 생각에 면접관들이 유일하게 볼 수 있는 자료가 이력카드이기 때문에 당연스럽게도 이에 관한 질문이 들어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력카드로부터 나올 수 있는 모든 질문사항을 사전에 철저하게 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은 이미지 트레이닝입니다. 면접장이 어떻게 구성되고 건물은 어떻게 생겼으며 앞에 누가 앉아 있는지 저와 같이 감조차 못 잡으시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시험장 설명은 제가 뒤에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면접 당일 저는 정말 많이 떨렸는데요. 우선 떨리는 게 당연하다라고 생각하고 의연하게 대처하려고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면접장 구성을 자세하게 말씀드리면 우선 서울을 기준으로 뚝섬유원지역에 가까운 산업인력공단 건물에서 면접을 했고 일 층에는 예비대기실, 삼 층에는 대기실, 지하 일 층에는 면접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일 층의 예비대기실은 말 그대로 도착하자마자 기다리는 곳인데 편안하게 대기하면 되는 공간입니다. 여기서 면접 약 삼십 분 전쯤 삼 층의 대기실로 이동하는 것으로 기억하는데요. 올라가면 명찰을 나눠주고 모바일폰, 태블릿을 포함한 모든 전자기기를 사용할 수 없게 됩니다. 따라서 이때 볼만한 종이로 된 자료를 가져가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때부터는 각 분야별로 건축 다시 일이삼, 발송 다시 일이삼의 명찰을 차게 되고 본인의 이름 대신 해당 명찰의 번호를 불러야 합니다. 이곳에서 대기하다가 앞에 면접자가 거의 끝나면 안내원의 안내에 따라 지하 일 층으로 내려가서 각 실로 이동하면 됩니다.
면접장에서 면접관은 총 세 명으로 가운데 교수님, 양쪽에 기술사님들이 앉아 계시고 수험생은 책상 없이 의자에만 앉아 있게 됩니다. 면접 시간은 인당 이십 분에서 이십오 분 정도로 평균 열 개에서 열두 개 정도의 질문을 받게 됩니다. 한 개의 질문당 약 일 분 삼십 초에서 이 분까지 답변할 수 있어야 합니다. 지금부터 면접에 대한 꿀팁을 말씀드리면, 첫 번째로 천천히 길게 말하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아는 것이 나왔다고 흥분하면 말이 빨라지고 두서없이 대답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항상 침착함을 유지하고 문항당 이 분 정도 답하는 것을 연습해야 합니다. 이거 정말 쉽지 않습니다. 반드시 천천히 전달하려는 메시지를 명확하게 말하는 연습을 사전에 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는 공손한 태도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제가 들었던 일화 중에 정말 재밌었던 일화가 있었는데요. 경력도 좋고 나이도 많은 분이었는데 면접장에서 면접관님이랑 말하는 게 틀렸다며 싸우고 나오시는 분들도 계시다고 합니다. 당연히 결과는 불합격이겠죠. 항상 공손하고 존칭을 써가면서 대답을 해야 합니다. 세 번째로 나이나 경력이 합격에 절대적이냐라는 질문도 많았습니다. 경력이 많으면 당연히 대답을 풍성하게 잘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실무 관련된 내용으로 질문을 물어보는 것이 아니라 책에서 본 내용도 또 의외로 많이 물어봅니다. 유리한 경력 사항이 있을 뿐이지 절대적이진 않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마지막 팁은 질문의 범위입니다. 세 번째 팁과 일맥상통한 얘기인데요. 전기 분야만 그런 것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의외로 책에서 학습하는 내용이 많이 나옵니다. 필기 전형에 합격했다고 실무 관련된 것만 찾아보고 다루다 보면 기본이 무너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책에 있는 내용을 기반으로 대답을 하고 면접관님들이 꼬리 질문으로 더 물어본다면, 아, 제가 이번 시험을 준비하면서 책에서는 이렇게 공부를 했었고 여기까지만 아는데 끝나고 나서 찾아보고 숙지하도록 하겠다라는 식으로 답변 드리면 그렇게 많은 감점이 되진 않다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기본을 모르고 실무를 아는 것처럼 거짓말 쳐서는 부작용이 더 크게 나타날 것 같습니다. 면접이 끝나고 나서는 본인이 받았던 질문을 다시 기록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떤 답변이 부족했고 질문사항이 어디로부터 나왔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조사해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제 며칠 후면 백삼십이 회 기술사 최종 합격 발표가 있습니다. 제 주변에도 면접을 보고 기다리고 계시는 분들이 계신데 꼭 좋은 소식을 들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에서 저의 사소한 팁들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향후 영상을 통해 많은 노하우와 꿀팁들을 공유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포함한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미리 감사드립니다.